미백 이 호 막대기 하나 필요해. 이거 쭉 긋잖아 이렇게. 이거를 해놓고. 네, 안녕하세요, 봉춘팜입니다. 자, 오늘은 옥수수는 먹고 싶고 집에서 이렇게 그 심으시기에 많은 거를 심기에는 좀 그렇고, 그래서 조금 심는다 그러면 이제 씨앗을 좀 어느 정도 구입한 다음에 삼월 말이나 사월 한 이, 삼 일경에 에, 밭에다 직파를 하면 돼요. 직파할 때는 뭐 밭 두둑 성형 다 하고 나서 어, 텃밭 같은 데는 그냥 이렇게 괭이로 슬쩍슬쩍 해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그냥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하나씩만 심으세요. 하나씩. 예, 두 알씩 심어도 되는데 두 알씩 심어서 혹시 하나씩 성공할 수 있으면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이 저 옥수수 씨는 분량이 안 나요, 별로. 이거는 이거는 이거 분량이 잘 안 난다고 이거. 그래서 이게 미백 이 호 이게 그 어제 어제 입고가 됐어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분량이 잘 안 나니까 하나씩 심어도 잘 나올 거예요. 그런데 나올 심을 때 너무 깊이 심지 말고 모든 씨앗은 자기 이, 이 씨앗 두께의 두세 배라 그랬잖아요. 두세 배 정도 덮는 거지. 자, 그리고 자, 이제 조금 많이 하실 분들, 자, 그러면 많이 하려니까 이제 뭐가 필요해요? 상토에다가 트레이 작업을 해서 어, 먼저 길러서 사월 한 이십 일경에 이제 갖다 심으려고 하는 그 트레이 작업을 해야 되겠죠. 그러면 준비할 게 뭐냐? 상토. 그 옥수수 하는 데는 괜찮아요. 근데 이제 참깨를 하니까 이게 물을 너무 이렇게 그 흡수를 못해. 그래서 올해는 좀 바꿨는데 오십 리터짜리 이거 한, 한 봉지에 에, 트레이가 이제 요게 칠십이 구짜리, 난 개인적으로 칠십이 구로 선택해요. 그러니까 이게 모종도 좀 틈실하고 괜찮고. 그래서 이게 칠십이 구짜리가 열다섯 개, 음, 오십 개짜리는 열두 개, 칠십이 구는 열네 개, 그 정도인데, 그 한 포대 사서 하면 뭐 이거저거 다 쓸 수 있죠. 막대기 하나 필요해. 이거, 이거 쌀 때, 옛날에 쌀 살 때 이렇게 쓱 긋잖아 이렇게. 저렇게 해서 똑바로 놓고서 어, 이 뒷부분으로 쌓아 놓으면은 이게, 이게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걸로 누르면 바로 이렇게 들어가요, 홈이. 그 여기다가 이제 옥수수 씨 넣고 다시 한번 상토 넣고 덮어야지. 이렇게 해서 이래 놓으면 이렇게 홈이 들어가잖아요. 옥수수 트레이 작업하는데 준비 다 된 거죠. 이제 두 봉지. 이 두 봉지면은, 그럼 두 봉지면 한 칠천 개가 조금 넘지? 그래서 요거를 할 건데, 지금 예년보다 우리가 작년보다도 약, 아, 일주일 빨라요. 그래서 목표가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일 사이에 나올 수 있게. 이거끼리 대고 나서 누른 다음에 이게 좀 덜 들어간 것 같아 가지고 옥수수 씨를 이렇게 한 번씩 눌러줘요. 이렇게 콕콕 눌러주지 않으면 얘가 나중에 이렇게 보면 뿌리가 하늘로, 하늘로 올라와요. 이렇게 이게 이파리, 잎만 나와야 되는데 뿌리가 거꾸로 올라오면 그것도 덮어줘야 돼. 그래서 이거 이렇게 저 홈으로 어느 정도 눌렀잖아요. 그, 이제 저 트레이끼리 눌러도 이렇게 덜 될 때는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는 게 좋아요. 이거를 해놓고 주변에 그 싸이매트를 좀 이렇게 뿌려주면, 어, 쥐새끼가 와서 안 먹지. 이놈의 쥐들이 말이에요. 요거 잘 후벼 파먹어, 그만. 이렇게 뭐 내가 쥐, 쥐 안 나오게 잘 해도, 아유, 어디서 이따가 나왔는지 아주 와서 그 옥수수 파먹어, 옥수수 파먹어. 아유, 나쁜 놈들. 그래서 이거 저 처음에 심어놓고 트레이드 해놓고 쥐 피해 없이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하세요. 이 나는 저 이거 저 옥수수 많이 심으면 내가 파종기를 사는데 뭐, 뭐 기껏 해봐야 두 봉지 심으면 육, 육십천 개고 한 봉지 심으면 삼천오백 개인데 삼천오백 개 뭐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굳이 파종기를 안 사고 그래서 하나하나 그냥 손으로 넣었어요. 이거를. 백판, 백판이면, 백판이면 만 사천 개. 이? 가만있어, 만 사천 개? 아니다. 어. 백판이면 칠천 개. 칠천 개가 되죠. 이게 실, 실제 넣어보니까 삼천오백 개가 아니라 삼천칠백 개 정도 나오네요. 아, 일 킬로그램에 삼천칠백 개 정도 나오네. 그래서 이게 지금 물을 충분히 줬어요. 이제 물을 이게 충분히 줘가지고 이렇게 해서 푹 적셔서 이 씨앗은 말랐지요. 상토 말랐지요. 상토 이제 습기를 머금었지만, 어, 이 겉에서는 번들번들하게 이제 다 젖은 것 같은데, 이게 속에서는 아직 덜 젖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한 번에 다 주려 그러지 마시고 한참 있다가 한 시간 있다가 한 번 더 주고, 그러면은 물이 속에까지 쭉 스며, 스며들어요. 지금 여기 어 내가 산에서 취를 좀 채취해서 씨, 저 취도 이렇게, 이렇게 몇 개 했고, 저 능계승마 몇 개 했고, 임산물 하려고 이제 음, 그 가지각색을 이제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같이 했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봉춘팜에서 올해 이제 첫 그 감자 다음에 음, 옥수수 포트 놓고요. 이제 다음에는 노지, 노지 감자를 아, 지금 비닐 멀칭은 다 해놨어요. 비닐 멀칭 했는데 노지에는 삼월 말경에 심어야, 지금 너무 일찍 심어도 안 돼. 일찍 심으면 비닐 멀칭을 하면 돼요. 다시 이중으로다가. 근데 그렇게까지는 그렇고, 어, 지금 하우스 안에 거는 아주 지금 따뜻해 가지고 아마 속에서 싹이 잘 나올 거야. 요거는 요 다음 영상 이제 감자 심을 때 올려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